괴력의 지우입니다. 괴력의 아가는 기저귀 갈, 기저귀 갈다가 모빌을 다 부러뜨렸습니다. 괴력의 아가는 모빌을 부러뜨렸답니다. 내 나의 엄마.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 다 빠지고. 우리 괴력, 괴력의 아가입니다. 켰어? 이양 노래 나온다. <laughs> 기분이 좋아. 지우 졸린데 왜 안 자나? 맘마도 먹었는데. 응아하느라 안 잤어? 어, 나와 나와. 이제 응아 했으니까 자자. 응아하느라 안 잤구나. 우리 발가락이. 이제 응아 했으니까 코코 할까?